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HMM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오늘 이 미국에서 나온 소식 때문에 조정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. 정확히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미국에서 관세 결국 지금 때렸죠. 물론 100% 확정은 아니고 협상의 길은 열어뒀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전과 같은 수준으로 돌아선다? 이건 힘들 수밖에 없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어떤 일이 진행이 될까? 이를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, 이 해외에 있는 공장이 미국으로 들어간다. 이걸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고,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공장 계속 운영이 되면서 수출을 한다. 요걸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미국으로 들어가는 건 뭐 없진 않아요. 뭐 현대도 지금 움직이니까. 근데 예상 이상으로 막 폭발적으로 증가한다? 그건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첫 번째 생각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미국으로 들어갔을 때 관세로 요거 아끼는 것 이상의 이득이 있어야지 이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수익을 뽑아내게 될 거잖아요. 근데 한국은 한 1.3배라고 합니다. 미국에서 생산하는 것 대비. 근데 그 이외의 지역들 보면은 뭐 중국이나 아니면 동남아 이런 지역 보면은 뭐 5배에서 6, 7배까지 원래 차이가 났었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 이거 한 20%, 30%, 40%, 50% 높인다라고 해가지고 미국에서 생산하러 갈까요? 워낙 차이가 많이 났었기 때문에 그냥 조금 더 이렇게 관세 내면서 팔고 말지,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이들이 많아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일단 첫 번째, 뭐 현대 쪽 관련해가지고는 사실상 이건 어쩔 수 없다. 이건 어쩔 수 없다 생각을 하긴 해야 되는데, 이쪽은 현대 글로비스가 그동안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HMM이랑은 한 발 떨어져 있었다 정도로 생각을 하며 지금은 미국으로 추가적으로 많은 제조업 기업들이 이동을 하는지 보고 이동 안 한다면 일단 우리 쪽의 물류의 이 점유율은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놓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현지 공장이 계속해서 돌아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수출량이 좀 줄어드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겁니다. 왜냐면 가격이 비싸지면 사람들의 소비가 줄어들게 될 테니까. 그럼 이제 요만큼 HMM의 실적이 조정이 나올 수 있다. 요거 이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끝나면 HMM은 한동안 몇 년은 고생을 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넘어갈 수 있는데, 이제 그나마 다행인 점은 뭐다?
미국이 중국을 때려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. 그 중에서도 중국의 조선 쪽을 엄청 때리고 있단 말입니다. 그러면 지금 중국에서 자국 선사 쪽으로 가려고 했던 이런 일거리가 한국 쪽으로 튕겨 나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, 그러면 다른 해운사들은 좀 많이 힘들어도 HMM은 줄어드는 걸 이렇게 받는 걸로 일부 상쇄를 시킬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 자연스럽게 실적 방어 될 것이고, 그것만으로도 주가의 급등까지 힘들어도 어느 정도의 상승, 가격의 방어 요 정도는 충분히 나오게 될 수 있다. 요렇게 보시면 되고, 소비가 줄어가지고 미국 내에 물가가 잡히면서 금리 인하의 속도가 붙게 된다면은 이번에 확보한 점유율만큼 이때는 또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수 있다. 현재는 약간 눌렸다가 올라가는 요 튕겨 올라가는 이 그림을 기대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요래서 현재 안 좋은 부분과 나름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 요런 것들을 정리를 해봤는데, 근데 진짜 한국은 답이 없긴 하네요. 뭐 인건비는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훨씬 싼 건 맞거든요. 근데 1.3배밖에 차이가 안 난다라고 합니다. 왜 그런지 봤더니 전기세 우리나라가 엄청 비싸지는 거랑 부동산 가격이 너무 비싸서. 근데 부동산은 정치인들이 잡을 생각을 안 하잖아요. 우리 올리려고 하면 올리려고 하지. 그래서 이대로 가면은 진짜 아파트만 정말로 남겠구나. 그러니까 뭐 서울이나 이런 데는 그렇게까지 얘기를 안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대로 가면 정말로 서울에도 일자리 다 없어지고 아파트만 남을 수도 있겠구나. 근데 이제 HMM은 뭐다? 한국의 국영 선사지만 주요 고객들의 80%가 이제 해외에서 나오는 거고, 그럼 이제 이런 상황에서 수급이 어떤지를 살펴보도록 하자면, 일단 기관은 감사합니다 하면서 받아가고 있습니다. 그럼 외국인 매도가 좀 이어지고 있는데 이들이 컴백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개인 털리는 게 최근 굉장히 인상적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 딱 돌아오는 순간 반등 가능성 커진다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그랬을 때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넉넉하게 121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올라간다라고 했을 땐 21선 위에서 자리 잡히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하단 찍었겠다. 중앙선 돌파하면 그대로 밀고 가는 요 그림 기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위쪽에 있는 볼린저 상단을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추세가 한번 더 잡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액션이 크게 나오면은 자, 60개월선 계속 돌파 못하고 있잖아요. 돌파가 나오게 될 거고, 그러면 거의 1년, 2년, 3년, 4년 정도의 우하향 추세의 전환이 이때 완벽하게 완성될 수 있기 때문에 생각 이상으로 파동이 크게 여기에서 이렇게 나올 수 있다. 이것도 먹으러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랬을 때 25,000원 아래까지 매물이 비어 있어서 비교적 쉽게 여기는 공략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네요.
자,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면서 이 영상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자면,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무엇이다? 미국의 압력은 더욱더 커질 거고 이제 일거리는 점점 전 세계적으로 줄어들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HMM의 방어력은 생각 이상으로 강할 수 있을 것이다. 그랬을 때 수급 같은 경우에는 기관 좋으니 외국인만 이제 컴백하면 되고, 지지라인은 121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땐 21선 돌파하면 볼린저 상단, 여기마저 돌파하게 된다면 2.5만원까지 이 매물대가 비어있기 때문에 공략 들어가는 식으로 해서 현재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쭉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께 좋은 영향 드렸으면 좋겠고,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모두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저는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